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BJ 마우스입니다. 자, 오늘은 신캐 아나에 대해서 좀 버그를 찾아보려 하는데요. 일단은 제가 저번에 모카랑 같이 놀고 있었을 때 이 생체폭탄이 맞으면은 힐이 안 되거든요. 근데 메이가 힐이 되는 걸 확인했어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대기하고
좀 아플 거야.
써야지 왜 안 써? 자, 이렇게 힐이 됩니다. 이것도 하나의 버그라고 볼 수가 있겠죠. 메이 무적 때문에 풀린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고요. 자, 이제 뭐가 있을까 또? 아, 저번에 또 뭐 하나 확인했었는데. 아, 그래, 리퍼. 리퍼. 자, 이제 여러분 리퍼 망령화에 과연, 잠깐만, 이거 캐릭터 하나가 필요하던데. 캐릭터 하나. 아, 그러자. 일로와. 일단 체력 달아야지. 좋아요. 자, heal pack 여기 있어. 자, 이제 리퍼한테 이걸 맞춘 다음에 먹어진 안 먹어진 망령화 상태에서, 자, 시작. 먹어집니다. 예, 역시 리퍼 망령화는 세계 최강이에요. 모든 CC기를 풀어내죠. 뭐 이건 당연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. 와우. 좋네요. 자, 리퍼한테는 뭐 버그라고는 볼 수 없겠죠.
죽음을 맞이해라.
이제 다른 캐릭터 뭐 자리하자고? 그래, 자리야. 자리하고. 자, 자리야 쉴드에 과연 아키나. 자, 내가 먼저 쓰고 네가 쓰는 걸로. 풀리네? 풀려버리네요. 예, 풀립니다 여러분. 또 뭐가 있을까?
뭐가 있지? 일단 또 CC기를 풀어낼 만한 그런 캐릭터가 뭐가 있을까요? 그럴까? 트레이서 자이고? 그래, 트레이서. 좋습니다. 자, 트레이서가 과연 맞고 E.
엄살 부리지 마.
시간 딱 맞췄어.
체력이 회복 되네. 사기네. 자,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? 뭐가 있을까요, 여러분? 루시우? 루시우는 당연히 안 될 거고. 이스포퍼 해봐, 일단. 힐 해봐, 이제. 힐이 안 됩니다, 루시우는. 다시 들어가. 아, 그리고 이제 아나가 또, 예, 신캐다 보니까 아직 테스트 서버인데, 예, 그게 아직 제대로 된 건 아니라서, 예, 테스트 서버에서 쿨감을, 예, 쿨 타임을 0% 해도 적용이 안 되고요.
저격수야. 계속 움직여.
체력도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데미지는 일단 적용은 되는 것 같은데. 젠야타 궁? 젠야타 궁? 그래, 젠야타 데리고 와. 뭐 일단 기다립시다. 자, 젠야타가 왔네요. 자, 체력 궁 채워.
뭐지?
빨리 빨리. 아! 죽었어.
آه. لسه في ناس لازم احميهم.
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 궁 아직 안 쳤어? 오케이.
소등.
자, 한번은, 예, 이제 궁도 다 채웠으니까 해보겠습니다. 자, 시작!
실시.
눈동자로 들어가시오.
힐 됐어? 오. 역시 젠야타도, 예, 궁으로 모든 CC기를 다 풀어버릴 수 있어요. 아, 그리고 젠야타는 이제 궁을 쓰면은 바로 그냥 자기는 체력 회복이 바로 돼요. 윈스턴 궁같이. 자, 이게 또 뭐가 있을까요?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.
야, 일단 바스티온하고 토르비욘 해보자. 바스티온 갔다 와.
물러서.
자, 이제 여러분 토르비욘 과연 포탑에 적용이 되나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자, 깔아봐.
가능성이 어마어마.
적 포탑을 발견했다.
아이고 아이고, 일단 2단으로 업그레이드 해놓고. 됐어?
적 포탑을 발견했다.
야, 잠만, 나 이거 안 썼어. 아니, 아직 안 했다니까. 1은 아직 안 했어. 일단 이렇게 체력을 깎아놓고요. E 걸면
적 포탑을 발견했다.
진짜 공들였는데.
적 포탑을 파괴했다.
실수했네요. 다시. <laughs>
너는 대단한 일을 해낼 거란다. 한번 해보자고.
네. 자, 두 대 정도 때려주고 E를 걸면은 과연 됩니다.
적 포탑을 발견했다.
일단 예, 포탑에는 일단 예, E가 적용이 안 되고요. 자, 이제 바스티온, 바스티온,
치료 실시. 적 포탑을 발견했다.
바스티온. 아, 오케이.
적 포탑을 파괴했다.
이거 바꿔.
도움이 될 거다.
자, 이제 바스티온 자일에 과연 될지 안 될지. 자, 일단 경계 모드 해주시고 해보세요. 네, 바스티온도 힐이 안 됩니다. 이거 좀 의외네. 이제 또 뭐가 있지? 로독은 안 되는 걸로 알아. 예, 제가 저번에 해봤는데 안 됩니다. 솔저? 그래, 솔저. 과연 솔저, 예, 생체장애 될지 안 될지. 이 생체폭탄과 생체장애의 싸움. 좋아요. 자,
엄살 부리지 마.
힐이 안 됩니다. 바꿔오세요. 바꿔오세요.
치료받아.
아나로 바꿔와, 아나.
자, 여러분, 이제 아나가, 예, 이제 제가 먼저 1을 던지고, 예, 모카가 1을 던지는 걸로.
ده هيفيدك.
힐이 안 됩니다. 예, 그리고 저도 힐이 막혀버립니다.
저격수야. 계속 움직여.
아무리 힐을 받아도. 자, 이제 또 뭐가 있느냐?
누구한테 배운 솜씨인지.
뭐가 있지? 뭐가 있지? 뭐가 있을까요, 여러분? 아이디어가 생각나질 않네요. 메르시? 아니야, 또 다른 게 뭐가 있을 거야. 뭐가 있을까요, 여러분? 그럼 일단 겐지 튕겨내기, 예, 겐지 가져와봐. 겐지 튕겨내기까지 한번. 자, 이번엔, 예, 겐지가 튕겨내기를 일단, 아, 나 체력 없어서 회복한 거예요.
도움이 될 거다.
자, 일단은 평타에, 예, 똑같이 독댐이 들어올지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튕겨내기 써봐. 아, 보고 있지? 예, 제가 데미지 있습니다. 자, 이제 잠깐만, 나 힐.
너무 엄살 부리지 마.
이제 이 생체폭탄 그 전에 일단 수연총부터.
너무 있어.
멍청한 놈, 멍청한 놈. 자, 그럼 생체장, 아, 생체폭탄. 예, 이제 제가 데미지를 받고 힐도 못합니다. 오히려 겐지가 힐이 됐죠. 예, 근데 이거 겐지 이거 힐 되고 싶으면은 최대한 아나한테 붙어가지고, 예, 사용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수면총. 제가 수면당합니다. 예, 이렇게, 예, 겐지가 버프를 받았음을 알 수 있죠.
증폭. 물러서.
자, 뭐 어쨌든, 예, 여러분 이번 실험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실험에서 뵙시다. 댓글에다가, 예, 무엇을 실험할지 좀 알려주시면은 제가 또 그거를 바로 그냥 봐가지고 영상을 바로 찍겠습니다, 여러분. 예, 저는 시청자분들을 좋아합니다. 자, 여러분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다음 영상에 봐요. 녹화 종료.